당원 동지 여러분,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진실과 정의가 승리하는 해입니다. 행동하는 우파정당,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정당, 우리 공화당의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의 자유와 함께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 우리 공화당 당원과 자유우파 국민은 임인년 새해 어둠을 뚫고 밝고 찬란한 태양이 동해에 떠오르듯 거짓과 불의가 사라지고 자유와 진실과 정의가 살아있는 희망을 만들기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어둠은 무려 천칠백삼십칠 일, 사 년 구 개월간 자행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천인공노할 정치 보복이었습니다. 이에 맞서 꿋꿋하게 옥중투쟁을 하신 박근혜 대통령께서 자유의 몸으로 국민의 품으로 오신 것은 자유와 진실과 정의가 살아있어야 한다는 국민 여러분의 의지와 희망 덕분일 것입니다. 어제의 벅찬 감동은 영원히 우리 가슴에 남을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거짓 탄핵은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를 파괴한 것이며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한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거짓 탄핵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인 삼권 분립을 파괴했고 대한민국의 경제와 안보, 서민과 자영업자를 파괴하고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빼앗은 악법 중의 악법들을 만들어낸 과정이었습니다. 악마의 법이자 독재악법인 공수처법으로 야당 정치인과 언론인, 학자를 무자비하게 사찰하였으며 탈원전 정책으로 대한민국 원자력 산업을 파괴하였습니다. 우리 공화당 당원과 자유우파 국민은 박근혜 대통령의 자유와 함께 시작된 이천이십이 년을 새로운 국민 행복의 해, 거짓 촛불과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청산의 해, 국민을 통합하고 화해하는 해로 만들 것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파괴한 헌법 질서를 반드시 제자리로 돌려놓을 것입니다. 임인년 검은 호랑이 새해에는 코로나 재앙이 사라지고 고통받고 힘들어하시는 모든 분들이 건강과 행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도록 우리 공화당 당원과 자유우파 국민은 더욱 힘차게, 더욱 강하게 태극기 깃발을 높이 들 것입니다. 불법 탄핵의 진실을 드러내고 정의를 다시 세우는 투쟁을 통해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회복을 이루고 박근혜 대통령께서 하루빨리 건강을 회복하셔서 국민의 손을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가 육십칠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자유우파 국민과 함께 깨끗한 자유우파인 우리 공화당으로 정권 교체를 하고 깨끗한 정치혁명을 이룰 수 있도록 더욱 국민 곁으로 다가갈 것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끝내, 끝장내고 다시 희망의 대한민국, 번영의 대한민국, 행복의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 것입니다. 임인년 새해 국민의 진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님의 석방을 다시 한번 온 국민과 함께 축하드리며 하루빨리 건강을 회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우리는 이제 박근혜 대통령님의 불법 거짓 탄핵 무효의, 무효의, 무효와 진정한 명예회복을 위하여 다시 시작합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칠백오십만 해외동포 여러분, 새해 건강과 가정의 행복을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천만인 명예회복본부 대표 허평환, 우리 공화당 사십오만 당원 및 천만인 명예회복본부 회원일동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